친구들 안녕, 채파스야. 상황극 이야기 방식을 바꿨어. 새로운 방식을 적응도 해야 하니까 간단한 이야기로 준비했어. 앞으로 더 흥미진진한 상황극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. 이 옷은 뭐냐고? 오늘은 간단하게 로블록스에서 피자 주문하는 이야기야. 재미있게 봐줘. 오늘은 피자 배달원으로 일하는 첫날이야. 돈을 벌수 있게 되어서 너무 기뻐. 나의 첫 배달이다. 잘하자. 이 집이네. 오늘 날씨도 많이 덥네. 빨리 배달 끝내고 집에 가야겠다. 누구지? 엄마, 아빠도 올 시간 아닌데 누구세요? 주문한 피자 배달 왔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 시나모를 좋아하시나봐요. 옷이 전부 시나모로이네요 제가 시나모로을 좋아해서요. 지금 바로 먹어도 될까요? 너무 배고픈데. 당연히 드셔도 되죠. 잘 먹었어요. 정말 맛있네요. 맛있게 드셨다니 감사해요. 그럼 여기 사인하고 피자 컵 주시면 됩니다. 어? 무슨 말이에요? 공짜 아니었나요? Wait a minute. Who are you? 아니요. 주문하신 피자인데요. 뭐야 이거? 피자를 주문한 적이 없는데. 이게 무슨 일이야? 내가 피자 배달을 잘못했어. 하지만 손님은 피자를 다 드셨기 때문에 피자 값은 주셔야 할것 같아요. 저는 돈이 없고. 부모님도 지금 집에 없는데 문 열어주세요 이대로 가면 잘린단 말이에요 그것보다 배달 오토바이를 먼저 챙겨야 할것 같은데 <laughs> <laughs> 오토바이 훔쳐가면 나 사장님한테 죽는다 말이야 돌려줘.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